손흥민 복귀전 토트넘 육만 관중의 반응에 현지 매체가 깜짝 놀라버린 진짜 이유. 그저 손흥민이 등장했을 뿐인데 동점골보다 경기장이 더 미쳤습니다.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함께 뛰었던 손흥민, 토트넘과 황희찬, 울버햄튼, 이 적으로 만난다. 토트넘과 울버햄튼은 오는 십팔 일 새벽 영 시, 한국 시간, 잉글랜드 런던에 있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십오 라운드를 치른다. 토트넘은 십사 승 오 무 오 패 승점 사십칠 점으로 리그 사 위, 울버햄튼은 구 승 오 무 십 패 승점 삼십이 점으로 십일 위다. 아시안컵 준결승 탈락 후 복귀한 손흥민과 황희찬은 팀 공격을 이끌고 있다. 손흥민은 이십일 경기 열두 골 육 도움, 황희찬은 이십 경기 열 골 삼 도움을 기록 중이다. 직전 브라이튼전에 교체 출전한 손흥민은 결승골을 도우며 화려하게 복귀했다. 황희찬은 종아리 통증으로 브렌트포드전에 결장했지만 토트넘전에는 출전할 것으로 전망된다. 손흥민과 황희찬 간 이피엘 코리안 더비는 지금까지 사 번 성사됐다. 맞대결에서는 아직 두 선수 모두 상대 골망을 흔든 적이 없다. 맞대결을 제외하더라도 두 선수 모두 상대 구단 골망을 흔들지 못했다. 손흥민은 울버햄튼전 십일 경기 중 이 도움에 그쳤다. 황희찬은 토트넘전 사 경기에 서공격 포인트가 없다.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 손흥민과 황희찬은 모두 선발 출전했다. 두 선수 모두 큰 활약을 하지 못한 가운데 울버햄튼이 이에서 일로 이겼다. 이. 갈리고 또 갈린 썬이 지난 구 년, 토트넘은 이제 톱플레이어 벤치에 앉히는 팀. 조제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사령탑 시절이던 이천이십 년 유월 기자회견에서 꺼낸 말이다. 스티븐 베르바인의 투입 여부를 묻는 말에 프랭크 램파드, 당시 첼시, 위르겐 클롭, 리버풀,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등 빅클럽 감독들의 이름을 거론하며 얇은 스쿼드를 한탄했다. 그랬던 토트넘이 올 시즌 달라지기 시작했다. 디애슬레틱은 십삼 일 토트넘이 마침내 톱플레이어, 최고의 선수를 벤치에 앉힐 수 있는 팀이 됐다. 는 제하의 기사에서 토트넘은 오랫동안 최고의 선수가 모든 경기에 출전해야 하는 팀이었다. 주요 선수를 교체할 수 있는 라이벌에 비해 좋은 상황이 아니었다. 고 운을 뗐다. 디애슬레틱은 계속해서 그러나 이제는 가용성 위기가 완화되면서 토트넘도 사치를 누리고 있다. 며 우루과이 출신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를 조명했다.
이 매체는 벤탄쿠르는 전방 십자인대 파열 부상을 당한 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팀에 복귀해 올드트라포드에서 부상을 당하지 않았던 것처럼 뛰었다. 예를 들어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울버햄턴전에서 벤탄쿠르가 선발보다 교체로 뛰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면 시즌 초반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미드필더였던 이브 비수마와 교체할 수 있다. 고 적었다. 아울러 핵심 선수를 교체하고도 경기력이 저하되지 않는 것은 토트넘이 수년간 추구해온 상황이라고 짚었다. 디애슬레틱은 손케 듀오의 사례를 소개했다. 토트넘이 손흥민 입단 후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아시안컵 기간까지 구 년간 손흥민과 해리 케인, 현 바이에른 뮌헨, 이 동시에 빠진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단 오 경기에 불과하다고 밝혔다. 디애슬레틱은 그들 중 누구에게도 휴식을 줄 수 없었다. 고 돌아봤다. 좋은 재료 없이 좋은 요리를 할 수 없다. 그런 점에서 토트넘은 분명 탑 사 재진입에 좋은 기회를 잡았다. 토트넘은 십일 일 브라이턴전에서 후반 추가 시간 육 분 손흥민의 어시스트에 의한 브레넌 존슨의 역전 결승골에 힘입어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사 위를 탈환했다. 손흥민은 카타르 아시안컵을 끝마치자마자 팀에 귀중한 승점 삼 점을 선물했다. 삼. 주랭랑 감독 멍든 손흥민 분통 축구팬 팔짱 낀 회장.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졸전을 거듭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에 대한 경질 여론이 거센 가운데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지난달 십이일 대표팀의 훈련 모습을 팔짱을 낀 채 보고 있다. 뉴시스 클릭하시면 원본 보기가 가능합니다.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전술 부재를 보여준 위르겐 클린스만 대표팀 감독의 경질을 놓고 대한축구협회 임원들이 난상 토론을 벌였다. 대표팀 주장 손흥민, 토트넘은 아시안컵에 대해 정말 상처받았다. 고 말했다. 지난 십 일 미소를 띤 채 도망치듯 미국으로 출국한 클린스만, 왼쪽, 감독과 요르단과의 사 강전에서 패해 아쉬워하는 손흥민, 오른쪽, 모습이 대비된다. 연합뉴스 클릭하시면 원본 보기가 가능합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십삼 일 대한축구협회 경기인 출신 임원들이 오늘 오전 협회에서 아시안컵에 대한 리뷰와 대회의 전반적인 사안에 대한 자유토론 방식의 회의를 진행했다. 고 밝혔다. 회의에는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한 책임론이 불거진 정몽규 회장은 참석하지 않았다.
김정배 상근부회장 주재로 장해룡, 이석재, 최영일 부회장, 마이클 밀러 전력강화위원장, 정해성 대외위원장, 이정민 심판위원장, 이임생 기술위원장, 황보관 기술본부장, 전한진 경영본부장 등이 참석했다. 당사자인 클린스만 감독은 귀국 이틀 만인 지난 십 일 거주지인 미국으로 출국, 참석하지 않았다. 귀국 일정도 정해지지 않아 클린스만 감독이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는 여론이 높다. 이날 회의는 십오 일 열릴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에 앞서 축구협회의 경기인 출신 임원들이 아시안컵에서 거둔 대표팀 성적과 클린스만 감독의 경질 여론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라는 게 협회 설명이다. 클린스만 감독은 화상으로 참석할 것으로 전해졌다. 아시안컵 리뷰회의가 열린 십삼 일 대한축구협회 앞에는 정 회장과 클린스만 감독의 동반 퇴진을 요구하는 트럭 시위가 벌어지고 있다. 뉴스원 클릭하시면 원본 보기가 가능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을 향한 비판 여론이 고조된 까닭에 축구협회 직원들은 취재진의 접근을 차단하며 예민한 반응을 보였다. 회의장 바깥에서는 축구 팬들이 클린스만 감독 경질과 함께 정 회장의 퇴진을 요구하기도 했다. 정가연 축구협회 홍보실장은 오늘 회의는 카타르 아시안컵에 대한 리뷰를 시작으로 대회의 전반적인 사안에 대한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됐다 며 최종적인 결정사항은 조속히 발표하도록 하겠다 고 말했다. 외신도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 부재를 꼬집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디애슬레틱은 클린스만과 한국의 끔찍했던 아시안컵, 전술, 여정, 그리고 너무 많았던 미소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클린스만 감독 체제 이후 일 년 동안 한국 축구가 전혀 발전하지 못했다 고 지적했다. 또 한국은 전술훈련 없이 강도 높은 체력훈련만 했다 며 이 때문에 선수들은 완전히 지쳤다 고 전했다. 이와 관련 손흥민은 전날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아시안컵 얘기는 다시 꺼내고 싶지 않다 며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이것도 축구의 일부라고 말했다. 한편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은 에이에프씨가 십삼 일 선정한 아시안컵 베스트 십일의 동아시아 선수로는 유일하게 포함됐다. 이강인은 삼 사의 삼 포메이션으로 선정된 대회 베스트 멤버 중 오른쪽 미드필더로 뽑혔다. 사. 맨유 땜빵은 이제 그만, 올여름 사우디로 떠난다. 영국 매체 스포츠 위트니스는 십삼 일 한국 시간 빅터 린델뢰프는 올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전했다.
스웨덴 국적의 린델뢰프는 이천십칠 년 벤피카를 떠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했다. 당시 발밑 능력이 뛰어나 팀의 빌드업에 많은 도움을 주는 센터백으로 평가받았다. 또한 대인 수비 역시 준수해 후방을 든든히 지켜주는 유형이다. 하지만 맨유 입단 후 애매한 실력을 선보이며 주전과 후보를 오갔다. 세계적인 수비수로 올라서기엔 한계가 존재했다. 지난 시즌을 앞두고 부임한 에릭 텐 하흐 감독 아래에선 많은 기회를 받지 못할 것으로 예상됐다. 그런데 예상보다 많은 경기에 출전했다. 모든 대회를 통틀어 삼십오 경기에 출전했다. 맨유 수비진의 줄부상이 원인이었다. 맨유의 주전 센터백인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라파엘 바란은 잦은 부상에 시달렸다. 여기에 더해 해리 매과이어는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었다. 린델뢰프는 수비진의 균열이 생긴 사이 소위 땜빵 역할을 제대로 해냈다. 상황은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장기 부상을 당한 사이 총 이십 경기를 소화했다. 하지만 어느덧 서른 살이 가까워지며 맨유를 떠날 가능성이 생겼다. 또한 린델뢰프의 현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에 만료된다. 맨유 입장에선 올여름에 린델뢰프를 판매하지 않는다면 자유계약, 에프에이, 신분이 돼 이적료를 단 한 푼도 받지 못할 수 있다. 그렇다고 재계약을 제안할 가능성은 낮은 상황이다. 린델뢰프가 맨유를 떠난다면 차기 행선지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유력하다. 사우디아라비아 클럽들은 작년 여름 막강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유럽에서 활약한 선수들을 대거 영입했다. 그리고 올여름에도 많은 돈을 투자해 이름 있는 선수들을 영입할 가능성이 높다. 그중 한 명으로 린델뢰프가 유력하다.